내 이름은 새결, 직업은 게임 스트리머지.
알, 알, 월, 월. 고맙다 임마.
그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자 롤을 하게 되었다. 이게 사람 새끼. 그만 알아, 알아보도록 하자. 그렇게 그는 집 앞 순댓국집으로 향하게 되었다. 순댓국 삼십 년 전통 석교식당. 가게 내부로 들어갔을 때 모습입니다. 갑자기 존댓말하네. 벽에는 온갖 유명인들 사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전 대통령부터 영화감독 그리고 경찰청장까지 수많은 유명인들이 소문을 듣고 찾아온 이유가 뭘까요? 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혼자 갔기 때문에 간단하게 순댓국 하나 랑 토종순대 소자를 하나 시켜봤습니다. 시킨 지 몇 분 되지 않아서 순대가 나왔습니다. 아이, 아 이거 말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토종순대 소자입니다. 초점 더럽게 안 맞네요. 소자치고 양이 꽤 많습니다. 이모한테 일반 순대랑 토종순대랑 차이가 뭔지 물어보니 일반 순대는 순댓국에 들어가는 순대인데 당면만 들어가 있고 토종순대는 당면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것저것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포장 포함 약 삼십 그릇 아니 사십 그릇 가까이 먹은 제가 감히 추천해드리자면 이 토종순대 꼭 드셔보세요. 처음엔 소금 찍어 먹고 국물에 넣어 먹기도 하고 새우젓, 쌈장에 찍어 먹으면 정말 계속 들어갑니다. 계속! 제가 방문했을 때 옆에 그리고 앞에 한 테이블씩 있었는데 제가 시킨 토종순대를 보고 두 테이블 다 힐끔힐끔 보시더니 추가로 주문하시더라고요. 간도 같이 내어주시는데 아, 전 솔직히 무슨 맛인지 모르겠습니다. 간 특유의 뻑뻑함, 수분을 빨아들이는 그 무언가의 느낌이 싫어서 먹지 않았습니다. 저처럼 간 싫어하시는 분이 많을 거로 예상되는데 여러분들은 간 좋아하시나요? 솔직히 간보다는 허파죠. 인정? 아 맞다, 밑반찬 소개를 깜빡했네. 이곳의 밑반찬은 잘 씻은 묵은지에 된장으로 살짝 간을 한 것 같은 김치와 양파와 고추, 깍두기, 버섯무침, 새우젓, 된장이 나옵니다. 맛이 와 이거 미쳤다, 대박, 엄청 맛있는데? 예 이런 건 아니고 평범한 반찬 맛입니다. 김치랑 깍두기는 고정적으로 나오고 다른 찬들은 바뀌어서 나옵니다. 돼지고기, 쌀, 새우젓, 내장, 김치는 모두 국산이라고 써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순댓국 같아 보이죠? 순대부터 돼지고기, 곱창, 각종 내장 등 엄청난 구성물들이 들어있습니다. 카메라도 놀랄 정도로 상상 이상입니다. 순댓국을 맛있게 먹는 방법도 벽에 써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다대기를 넣는 게 좋나요? 안 넣는 게 좋나요? 저는 하얀 국밥을 먹을 때 새우젓으로만 간을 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국물 맛은 들깨가루 가득 들어가 있는 깔끔하고 맑은 탕의 느낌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새우젓이나 소금, 다대기를 넣어 드시면 되는데요. 구성물들이 이렇게 한가득 들어가 있어도 잡내 하나 안 납니다. 왼쪽이 일반 당면 순대, 오른쪽이 토종 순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순대를 더 좋아하시나요? 전 당면 순대의 이 퍼센트 부족한 부분을 토종 순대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뻥 안 치고 저기에 막걸리 먹으면 난리 납니다. 몇십 번 방문하면서 오는 손님들을 보니까 보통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주로 찾아오시더라고요. 소주보다는 막걸리를 많이 드시는 게 보였고 엄마, 아빠 손잡고 따라온 어린아이들도 후후 불어가면서 먹는 게 참 귀엽더라고요. 보니까 브롤스타즈 하고 있던데 혹시 너네 펜타스톰이라고 알고 있...
총평하겠습니다. 보통 순댓국집을 가면 가게에 따라 다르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부속물들이 적어서 아쉬운 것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곳 석교식당은 맑고 깔끔한 국물에 영상에 다 담지 못할 만큼의 엄청난 부속물이 아낌없이 들어가 있는 정이 넘치는 식당입니다. 순댓국 마니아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맛집이니 근처에 갔을 때 한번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